길을 찾아가다 보면 때로는 사람이 깃발이 되는 것이다. 사람의 깃발. 멀리 야크대를 바라보고 서 있는 청년의 천막집에 티베트 불교의 상징물인 룽다가 펄럭인다. 룽다는 바람에 휘날리는 모습이 마치 초원을 달리는 티베트 말과 같다 하여 바람의 말이라 불린다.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의 등뼈를 곧게 세우고 깃발도 없이 길을 찾아가다 보면 때로는 사람이 깃발이 되는 것이다. 길을 찾아가다 보면 때로는 사람이 깃발이 되는 것이다. 분명 나만의 다른 길이 있다.